반월공단입니다. 아, 오늘은 이제 이쪽 라인들로 그 작은 중소업체들이 있는데 전체적으로 다 안 내려갑니다. 이 구석구석마다 정화조가 있고 수도가 있고, 근데 다 전체적으로 변기들이 다 안 내려갑니다. 그래서 아까 오전에 와서 싹 탐지를 해봐서 어느 라인 어디로 나가는지 그거 먼저 확인을 해놨죠. 견적 넣어놓고. 그래서 확인한 게 저쪽 라인이 최종입니다. 저기부터 나가는 데까지 긁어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갑니다. 줄여봐. 잘 안 나와. 뚫리는 것 같네요. 뚫립니다. 아까 그 Y 쪽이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. 기름때가 많이 나오고 뭔가 오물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아따, 참말로 오래됐다. 막힌 지 오래된 거다. 한번 가볼까요? 물속이 낮아지지?
야, 확 터졌어?
확 터져 나왔어. 이쪽으로 나오네.
확 터졌어. 그것도
그것도 이쪽으로 나오겠네. 오케이. 그러니까 내려갔다가 위로 올라오니까 이렇구나. 아씨. 역시 공단은 상상 외적인 게 너무 많습니다.
항상 외적인 게 너무 많아요. 그죠? 좋습니다. 저기 끝에 맨홀 확인하러 갔죠? 지금 나오는 차 뒤에. 형! Good. Good, good. Good, good. Good, good. 좋습니다. 맞아요, 기름이네요. 제대로 터져 나왔죠? 제대로 터져 나왔습니다. 좋습니다. 제대로 터져 나왔습니다. 여기서 중간에 YT로 들어가죠? 이 앞에는 무너져 있는 것처럼 보이고 일직선으로 갑니다. 일직선으로 가다가 저 앞에서 메인 주차장 쪽으로 쭉 들어가는 거죠. 중간에 계속 꽂히고. 막힌 거는 기름때 또 막혔는데 식당이 없는데 이게 공업용 기름 같은 게 많이 있어서 막혔던 것 같네요. 중간에 여기가 YT라서 그것만 잘 찾아서 넣는다면 뭐 그렇게 크게 문제될 건 없습니다. 잘 뚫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